네, 경제 현안을 보다 쉽게 풀어보는 경제읽기 시간입니다.
오늘도 다양한 경제 이슈들 김광석 한양대 겸임교수와 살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자, 이제 새로운 정부가 시작이 됐습니다. 이것들이 뭐 증권시장에 어떻게 반영될까?
네.
지금 코스피가 2,800을 넘었습니다. 어떤 종목들이 좀 강세를 보였는지요?
네, 일단 기본적으로 어떤 정부가 등장할까라는 의문이 있었죠.
예.
그 의문, 물음표, 이걸 경제학적으로는 불확실성이라고 표현하는데 급격히 불확실성이 해소된 거라고 볼 수 있겠죠. 첫 번째. 두 번째는 역시 신정부의 핵심 정책 공약 중에 하나가 코스피 5000 시대를 만들겠다 라는, 그리고 구체적으로 어떤 정책을 통해서 그걸 가능하게 할 것인가 라는 것을 공약을 통해서 계속 발표를 해왔습니다.
예.
역시 그 신정부의 정책 기조에 대한 기대감, 그러니까 불확실성은 해소되고 기대감은 올라가다 보니까 특히 이재명 대통령께서 강조하고 있는 그 핵심 공약 AI거든요. AI 고속도로를 깔겠다. 그러니까 과거의 아날로그 시대에 고속도로를 깔면서 물자 교환이라든가 사람의 이동이 훨씬 더 빨라졌다든가 하는 일이 있었던 것처럼 지금은 디지털 시대니까 디지털 시대에 걸맞는 AI 인프라, AI 고속도로를 깔겠다라는 것이 핵심 공약 중에 하나인데 그러다 보면 당연히 SK 하이닉스라든가 데이터 센터 구축에 반드시 필요한 AI 영역의 핵심 인프라, 이런 영역에 대한 관심이 집중되면서 투자 가치가 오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코스피는 2800선을 돌파한 상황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예, 지금 말씀해 주신 것처럼 이재명 대통령이 코스피 5000 시대 열겠다라고 했는데 교수님께서는 이게 실현 가능한 이야기라고 보시는지 또한 앞으로 변수는 없을지 좀 전망해 주시죠.
네. 네. 네, 의견 드린다면 실현 가능한 일이다. 실현 가능 5천뿐만 아니라 6천, 7천도 실현 가능한 일이죠.
예.
근데 가능성 혹은 도전적 목표인가라고 질문을 주신다면 좀 도전적 목표인 것이다 라고 의견을 드리고 싶고요. 역사적으로 우리나라 코스피 체제가 들어선 이래로 코스피가 3,000선을 넘었었던 기간이 2021년에 8개월 동안 넘었었습니다.
예.
그리고는 다시 2,000대로 내려온 겁니다. 그럼 다시 5,000대로 올라갈 것인가, 3,000대, 4,000대, 5,000대로 올라갈 것인가. 그럼 그렇게 하기 위한 동력이 필요하죠.
예.
그 하나의 동력을 바로 상법 개정으로 지금 주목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상법 개정의 속도를 내겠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약 3주 안에 상법 개정을 완료하도록 하겠다. 그러면 주주보호를 단행한다든가 기울어진 운동장을 해소해서 주식 투자자들에게 이 주가 상승분의 효용을 더 적극적으로 공유하는 시스템을 갖도록 하겠다. 글로벌 스탠다드에 맞추겠다라는 방향성이에요. 근데 제가 여러분께 좀 강조하고 싶은 표현은 뭐냐면 그냥 이 상법 개정이 만병통치약은 아니다.
음.
그러니까 상법을 개정하는 것은 마치 체력을 보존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영양제를 드신다고 생각해 보세요.
예.
그러면 아무래도 더 빨리 100m를 빨리 주파할 가능성은 높아지겠죠. 그런다고 영양제 먹는다고 자동으로 100m 주파가 가능해집니까? 그만큼 훈련이 필요하고 또 근육을 또 키워야 되고 여러 가지 나머지 역량들이 필요할 겁니다.
예.
그러니까 상법 개정을 통해서 5천선에 돌파한다 이렇게 가정하기는 어렵지만 상법 개정뿐만 아니라 그 밖에 나머지 노력들, 특히 한국 주식시장으로 돈을 유입시킬 외국인 투자자, 기관 투자자, 또 개인 투자자가 해외로 눈을 돌리는 게 아니라 한국 주식의 가능성이 있어, 미래가 있어, 기대감을 가져오는 그런 어떤 방식으로 돈의 유입을 한국 주식시장으로 이끈다면 그러면 이런 것들이 같이 맞물려서 5천 시대로까지 갈 수 있겠죠.
예.
음.
그 이끄는 노력들도 함께 마중물처럼 지속적으로 노력해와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예, 그런 것들이 결과적으로 새로운 정부에서는 경제를 좀 더 집중적으로 보겠다라고 생각할 수 있고, 특히나 행정명령 1호 역시도 비상경제점검 TF를 지시를 했습니다.
네.
어떤 내용들이 담겨 있습니까?
네. 자, 일단 우리 한국 정부가 풀어나가야 될 숙제를 구분해 본다면 하나는 단기적인 해결책들, 지금 시급한 사안들, 그리고 중장기적으로 구조적으로 경제 구조를 개편해 나갈 노력들, 그러니까 단기간 안에 해놓을 수 없는 것들이죠.
예.
그러니까 이걸 두 가지를 구분해 봤을 때 일단 시급히 처리해야 될 일부터 적극적으로 노력을 해서 해결해 보자라는 겁니다. 구조적인 대응도 같이 하겠지만 말이죠. 그 시급히 처리해야 될 것들 정리한다면 세 가지입니다. 고물가, 고금리, 저성장.
음.
너무나 높은 고물가에 허덕이고 있으니까 특히 식료품 물가, 이거 너무나 힘들거든요. 서민들에게 식료품 물가를 안정화할 수 있도록 하는 유통망 개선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좀 노력하겠다. 두 번째, 너무나 높은 고금리와 이자 상환 부담에 또 허덕이고 있다 보니까 이 채무를 경감시켜 준다든가 또 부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금리 인하나 혹은 금융 지원을 해준다든가
예.
음.
또 저성장 문제로 인해서 고용시장도 안정적으로 일자리를 제공하지 못하고 있다다 보니까 청년들의 이 어깨가 계속 늘어지죠. 굉장히 힘들죠. 그러니까 그만큼 기업들의 신규 투자를 이끌음으로써 자동적으로 신규 일자리를 많이 생산할 수 있는 그런 체계를 구상하는 것. 이게 바로 이 TF팀이 해결해야 될 1차 과제라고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음. 그러니까 고물가, 고금리, 저성장, 시급한 것 세 개를 짚어주셨는데 실제로 지난 1분기 실질 GDP가 전년 대비 0.2% 감소했다고 해요.
네, 그렇습니다.
즉 한국 경제가 1월부터 3월까지 뒷걸음질 쳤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네, 좋은 말씀입니다. 일단 GDP 통계를 좀 코멘트 해주신 거예요.
예.
이 GDP 데이터가 25년 1분기 데이터거든요.
예.
1, 2, 3월 달. 그럼 1분기 GDP 데이터는 대략 1분기가 지나서 한 달 정도 후에 속보치가 발표됩니다.
예.
그러니까 거의 1, 2, 3월이 지난 4월 말이나 5월 초에 첫 번째 GDP 통계가 발표되는데 그걸 속보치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로부터 약 한 달이 지난 오늘 잠정치가 발표된 겁니다. 그러니까 속보치, 잠정치가 둘 다 마이너스 0.2%로 전분기 25년 4분기보다 오히려 퇴행했다라는 뜻입니다.
예.
그러니까 25년, 24년 4분기 기준의 GDP 규모가 있을 텐데 그때보다 오히려 25년 1분기 GDP 규모가 더 감소했다. 그만큼 민간 소비가 줄었고 마이너스 0.1%, 건설 투자가 마이너스 3.1%로 줄었고 설비 투자가 또 마이너스 0.4%로 줄었고 이런 여러 가지 부문에 걸쳐서 우리 경제 성장률이 역성장 마이너스 0.2%를 기록하는 역성장을 초래한 배경이 된다. 이렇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말씀해 주신 것처럼 어느 정도 내수 시장이 활성화되는 것이 당연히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네,
다만 쓸 돈이 있어야 쓸 거란 말이죠. 그런 측면에서 또 언급되는 것이 아무래도 이재명 대통령이 항상 좀 이야기했던 것들 중 하나가 그 추경 그리고 민생회복 지원금 뭐 이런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렇죠. 그렇습니다.
이런 부분에 대한 경제학자들의 평가는 좀 어떤지 궁금합니다.
네. 네, 중요한 말씀 주셨습니다. 제가 어제 한 칼럼을 쓰면서 첫 문장을 어떻게 시작을 했냐면, 국민은 정치를 결정하고 정치는 경제를 걱정한다.
예.
경제는 일종의 또 국민인 거죠.
예.
그러니까 국민이 어떤 특정 정권을 결정하는 투표 의사결정을 내리면 그 해당 정권은 경제정책을 가동해서 민생경제를 또 회복시키기 위해 노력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볼게요. 근데 지금 선택한 우리의 정권, 국민이 선택한 이 정권은 민주당 정권이기 때문에 민주당 정부에서 또 이 정당에서 지속적으로 제기해 왔었던 것이 바로 기본소득의 컨셉이에요.
예. 예.
민생회복지원금 25만 원이었습니다.
그랬죠. 맞아요.
자, 그러면 이게 25만 원씩 전 국민에게 제공이 된다면 이제 소비할 수 있는 여력을 주는 건 맞죠.
예.
그게 경제 회복의 선순환을 유도하는 정책일 수 있습니다. 그건 장점이에요.
예.
근데 이것을 도입함에 따라 야기될 또 다른 문제가 있을 수 있겠죠.
예.
첫 번째는 재원 마련. 재원이 지금 부족해요. 세입이 별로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됩니까? 한국 정부가 국채를 또 발행해야 돼요. 국채를 발행하게 되면 마치 미국처럼 국채를 많이 발행한다 그러면 국채 금리가 치솟아요.
그 국채금리가 치솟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기업들이 자금 마련을 위해서 회사채를 발행할 수가 없어요.
음.
국채가 더 매력적인데 국채금리마저 높으니 회사채를 매각하려고 내놓아도 안 팔려요.
어. 음.
그러니까 정작 민간 기업들은 자금 마련이 어려워지고 실제 경기 부양을 위해 신규 투자도 어렵고 일자리 마련이 어려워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정부가 적극적으로 재정 지출을 확대해서 추경 편성이라든가 민생회복 지원금을 제공함으로써 경기 부양적 노력을 하기도 하지만 그게 이제 일종의 경기 부양 효과도 있을 수 있지만 그게 승수 효과입니다.
음.
예.
근데 그렇게 노력함에 따라 야기되는 부작용, 지금 말씀드린 기업들이 정작 자금 마련이 어려워진다. 그래서 선순환을 방해한다 하는 이런 효과가 구축 효과입니다. 결국 구축 효과 문제를 또 고려하지 않을 수가 없기 때문에 지금 현재 신정부 들어서서 이런 식으로 재정을 확대하는 것이 맞는가에 대한 더 적극적인 고민을 할 것이라고 생각하고 얼마 전 당시와 지금의 또 고민이 다를 수 있기 때문에 한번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더 지켜볼 필요가 있겠다.
음. 음. 음.
그냥 막무가내로 어떤 정책이 긍정적인 기여만 하는 것이 아니라 분명 부정적 효과도 있기 때문에 그 부정적 효과를 최소화해 나가면서 이 긍정적 효과만 살리는 그런 방법들을 더 고안을
음.
예.
음.
한다든가 그런 것들을 더 면밀하게 고민해서 정책 대안을 첫 번째로 발표할 것이기 때문에 지금은 조금 더 지켜볼 필요가 있지
예, 예.
음.
않을까 조심스럽게 의견을 드리고 싶습니다.
알겠습니다. 저희는 그럼 미 관세 이야기를 조금 해보려고 하는데요. 미 상무장관이 이전 바이든 행정부가 만들었던 그 반도체법에 대해서 온전히 지급하지 않을 수 있다 이렇게 말을 했어요.
네.
그렇게 되면 우리나라는 뭐 지금이라도 투자를 좀 축소해야 되는 건지 미국은 어떤 의도라고 보이시나요?
네. 네, 일단 말씀드려보면 바이든 행정부 기간 동안에는 정책 기조가 뭐냐면 한국 또 그 밖에 다른 나라들 미국의 공장 짓도록 하기 위해서 어떻게 유인책을 가동했어요?
예.
당근을 줬어요. 보조금 줄게 이겁니다. 당근 줄게 미국의 공장져. 그러면 그게 IRA나 칩스법이 가장 대표적인 예입니다.
그랬죠.
근데 그건 전 정부예요. 그러니까 트럼프 행정부는 정책 기조가 달라요.
음.
그러니까 트럼프 행정부 입장에서는 공장 짓도록 유도하기 위해서 왜 당근을 주냐? 왜 보조금을 주냐?
채찍을.
그 보조금은 우리 미국 국민의 세금인데 미국 국민의 세금을 왜 다른 나라한테 주냐?
음.
그러니까 트럼프 행정부의 정책 기조는 채찍을 가지고 싸우는 거예요. 너 공장 줘. 안 주면 채찍 때릴게. 공장 줘라. 관세 안 그러면 관세 때릴 거야. 그러니까 이 정책 기조가 달라요.
예.
그러니까 기존에 바이든 행정부 때 약속했던 그 정책 기조가 마음에 들지 않기 때문에 상당 부분 수정을 요하고 있는 것이다 라고 볼 수 있겠고, 우리가 생각했었던 원래 약속받았던 그 보조금만큼은 충분히 조달받기는 어렵지 않을까.
음. 어.
대신 트럼프 행정부는 또 이걸 가지고 싸울 겁니다. 자, 보조금 다 받으려면 너 더 이만큼 해.
예.
너 원래 생각했던 계획보다 더 공장 설비를 늘려. 이런 요구를 할 가능성이 높고 보조금을 같은 조건 하에서는 그대로 받기는 어려운 상황일 수 있겠다. 그래서 기업들이 선택의 문제다.
예.
음.
미국 측의 요구를 더 들어주면서 그 보조금을 다 받을 것인가, 아니면 삭감된 보조금만 받고 기존 계획을 유지할 것인가, 이 부분을 선택하는 과제가 남아있다. 이렇게 의견 드리겠습니다.
예. 남은 시간 많지 않은데 중요한 질문이 있어서 하나 좀 드리려고 해요.
네.
새로운 정부가 들어선단 말이죠. 들어섰단 말이죠.
네.
이제 미국과 협상도 되게 중요한 상황인데 다만 지금 이 시점에 이제 뭐 외국산 철강 알루미늄에다 관세 50% 부과한다 그러고 여기에 또 멕시코는 또 뭐 대응한다고 하는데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
그렇습니다.
그게 가장 궁금하거든요.
네. 좋습니다. 이 경제적인 분쟁, 경제적인 갈등이 외교 안보 분쟁으로 건너가서는 안 됩니다.
예.
음.
이건 구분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재명 행정부가 적극적으로 고찰하고자 하는 정책 기조의 방향은 실리 외교예요.
음.
그래서 실리를 따지겠다. 그래서 결국 이 관세 전쟁에서 만약에 한국의 경우 철강 알루미늄에 대해서 관세가 면제된다. 예를 들어 멕시코, 캐나다, 브라질, 중국산 철강은 관세가 50% 부과되고 우리나라는 만약에 관세가 <laughs> 면제된다. 그러면 미국 시장에서 엄청난 기회가 생기는 겁니다.
음.
그래서 관세 면제라는 것을 반드시 관철시키도록 요구를 했으면 좋겠다. 우리 측의 요구예요.
음.
대신 이 협상이라는 것은 뭡니까? 우리도 미국 측의 요구를 들어줘야 돼요.
그래야겠죠.
그럼 미국 측의 요구가 무엇인지를 보고 아마도 가장 많은 요구 중에 하나가 미국산 원유를 많이 수입해달라.
음.
그럼으로써 한국과 미국 간의 무역 균형을 만들어달라. 이런 요구를 많이 적극적으로 얘기할 가능성이 높으니까 우리는 미국 측의 요구가 뭐고
음.
예.
그 요구 중에 우리가 적극적으로 들어줄 수 있는 것들은 무엇인지 시나리오를 짜고 그리고 대신에 우리가 반드시 가져가야 될 요구사항을 제안하는 것.
음.
이렇게 실리적 외교를 잘 첫 단추를 짜는 것. 이게 현 우리 신정부가 받아든 첫 번째 숙제가 아닌가 의견을 드리고 싶습니다.
예. 네, 새로운 정부에서 이 경제만큼 정말 잘 풀어갔으면 좋겠습니다. 김광석 한양대 겸임교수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